열여덟 시간 몰입의 법칙. 이지성. 첫째, 지금 내 상황과는 도무지 어울리지 않는 크고 높은 꿈을 품어라. 그리고 그 꿈을 죽어도 포기하지 마라. 둘째, 열여덟 시간 몰입의 법칙과 세네 시간 수면의 법칙을 실천하라. 당신은 하루에 서너 시간만 자고 나머지 시간 전부는 일에 바친 적이 있습니까? 만일 있다면 그런 생활을 오 년 이상 계속해 본 적이 있습니까? 아무리 터무니없어 보이는 꿈일지라도 사람이 꿈을 마음속에 품으면 바로 그때부터 기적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한다고. 이렇게 초라한 패배자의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느니 뭔가 거대한 꿈을 세우고 거기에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당신이 가진 계란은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영 점 일 퍼센트를 쌓고 또 쌓으면 언젠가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된다. 자, 그러니 부정적인 생각일랑 버리고 연습도 연습을 하자. 보지 못하는 것이 장애가 아니다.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진정한 장애다. 당신이 이것 때문에 나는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위에 여덟 사람이 처했던 조건보다 더 심하지만 않다면 지금 바로 도전하십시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꿈이 일 퍼센트이고 주위 환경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해도 난 포기하지 않아. 언젠가는 이 일 퍼센트의 꿈이 구십구 퍼센트의 환경으로 변하게 될 테니까. 내가 그렇게 만들고 말 테니까. 그도 할 수 있고 그녀도 할 수 있는데 나라고 왜 못해. 노력, 끝을 모르는 노력, 그것 하나뿐이란다. 삼십팔 센트의 봉급을 받던 벨보이 시절, 나는 세계에서 제일 큰 호텔 사진을 벽에 붙여놓고 하루에도 수십 차례씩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외치면서 그 호텔의 주인이 되어 있는 나를 강렬하게 꿈꾸곤 했단다. 대학 사 년 동안 매일 두 권 이상의 책을 읽었고 두 편의 영화를 보았습니다. 김상범 이수화학 회장, 매일 새벽 두세 시경에 취침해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납니다. 깨어있는 모든 시간 전부는 일하는 데 씁니다. 가장 결정적인 차이를 보이는 것은 꿈을 위해 흘리는 땀의 양입니다. 한마디로 삶이 곧 땀인 사람들이 꿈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주력 분야를 하나 정하고 거기에 하루 열여덟 시간 이상의 노력을 대략 칠, 팔 년가량 쏟으면 된다. 무의미한 만남은 갖지 말자. 무의미한 활동 역시 하지 말자. 언제나 지금 하고 있는 일, 일만 생각하자. 그렇게 나 스스로를 깨어있는 동안 한 가지 일에 완벽하게 몰입하는 사람으로 변화시켜가자. 그리고 잠잘 때도 일에 관련된 꿈을 꾸자. 이십 대 초반에 성공한 사람들에 관한 수많은 책을 읽고 열여덟 시간의 몰입 법칙을 발견하고 자신의 삶에 적용한 뒤 삼십 대 초반에 백만장자가 되었고 삼십 대 중반에는 세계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눈 뜨자마자 일을 생각하라. 머릿속의 모든 생각을 언제나 일에 집중시켜라. 무조건 하루 열여덟 시간을 일을 하라. 꿈속에조차 일을 하기를 소망하라. 무조건 하루 열여덟 시간 죽기 살기로 일을 붙들고 늘어지는 것입니다. 하루 열여덟 시간씩 매일 혼신의 힘을 다해 일을 한다. 그렇게 하면 저절로 조직 내에서 가장 뛰어난 성과를 내게 된다. 가장 뛰어난 성과를 놓고 스스로에게 이보다 더 잘할 수 있다라고 말해, 말하면서 다시 도전한다. 그러면 조직 내에서 가장 뛰어난 성과가 내가 해낼 수 있는 최선의 성과로 변한다. 항상 한 가지 일에 초점을 맞추고 집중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능력의 범주를 파악해야만 합니다. 가장 잘할 수 있는 한 가지 일을 정하고 거기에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 부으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대뇌 생리학자들이 하루 세 시간 자는 사람과 하루 여덟 시간 자는 사람의 뇌파를 비교 분석해 본 결과 수면의 질은 거의 동일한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철칙으로 지키고 있는 잠자는 시간을 줄여서 책을 읽어라 라는 가르침은 내 인생을 변화시킨 결정적인 가르침입니다. 잠을 참고 참았다가 마지막 순간에 잠자리에 들어 한두 시간 후에 일어나는 훈련을 서너 달만 해보십시오. 그러면 잠을 적게 잘 수 있습니다. 다음 날부터 그는 콜라 판매에 완전히 미친 사람이 되었습니다. 콜라에 미쳐 미 전역을 물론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냉전 상황 하의 소련, 어떤 기업도 진출하지 않는 오지와 극지까지 헤집고 다니며 콜라를 팔았습니다. 그동안 실패로 점철됐던 인생을 변화시키기 위해 청년은 매일 다섯 시간 이상 반드시 독서하고 두 시간 이상 반드시 운동한다라는 원칙을 세우고 실천했습니다. 목표를 종이에 적는다. 하루 두 번, 기상 후 취침 전, 종이에 쓴 목표를 큰 소리로 외친다는 두 가지 원칙을 실천. 일. 바라는 꿈의 목표를 명확하게 숫자로 정하라. 이. 꿈을 이루기 위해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를 결정하라. 삼. 꿈을 달성하는 날짜를 정하라. 사. 꿈을 성취하기 위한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설령 아직 준비가 다 되지 않았더라도 상관하지 말고 즉시 행동에 들어가라. 오. 위의 사원칙을 종이에 상세하게 써라. 육. 종이에 적은 것을 일 일 이 회 취침하기 전과 아침에 깨어난 즉시 큰 소리로 읽어라. 이때는 종이에 적힌 것을 당신이 이미 얻었다고 생각해야 한다. 성공한 사람들은 다른 식의 질문을 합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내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을까? 내 인생에서 부를 창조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 등의 창조적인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